칠십일 페이지가 어, 일단 백칠십 페이지의 박스 밑에 가로 이 번에 용도 변경에 대한 허가 또는 신고라고 되어 있죠. 일단 거기 볼게요. 사용승인 얻은 건축물의 용도를 변경하고자 하는 자는 다음 구분에 따라 국토교통부의 영이 정한 바에 따라 특별자치도 제주도 빼면 시군구청장의 허가를 받거나 신고를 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일 번이 이제 허가 대상, 이 번이 신고 대상 해놓고 위 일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시설군에 속하는 건축물의 용도를 상위군에 해당하는 용도로 간다. 위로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허가 받고, 그 다음에 위 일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시설군에 속한 용도를 하위군에 해당하는 용도 밑으로 가면 신고, 이렇게. 그래서 그 얘기를 다 하고 이제 요걸 보면 눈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도 해놓고 오른쪽에 이제 적용 대상 지역은 뭐 지금 해봐봐야 좀 그렇고, 하단에 사절에 허가 있죠. 허가. 허가 대상, 신고 대상이 있는데, 뭐 허가 아니면 신고겠지만 한 장 넘어가면 신고 대상이 박스가 큼직하게 나오는데, 야, 지금 외우는 거는 그 안 돼. 이게 무리요, 무리. 그래서 지금 할 필요 없고 나중에 하면 되겠죠. 이제 발을 깊숙이 들여가지고 도저히 발을 못 뺄 때쯤은 그때 하는 거예요. <laughs> 지금은 일단 잘못했다간 또 살짝 여러분들 괜히 중개사 공부 안 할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해서 조직에 발을 푹 담궜을 때 그때 이제 이걸 하면 자포자기하고 금방 외웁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허가권자 이제 중요하게 나오는데, 허가권자라는 것은 누가 봉투를 뜯어먹냐 이렇게 이해하면 쉬워요. 그래서 원칙을 보면 특별자치시가 세종시죠. 특별자치도는 제주도. 그러면 제주도 세종시 빼면 시, 군, 구, 구청장이 뜯어먹는 거잖아요. 그러죠? 자, 허가권자가 누구냐? 허가권자가 누구냐 하니까 원칙적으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그다음 시, 군, 구 이렇게. 그러면 야들은 빼고 시험이 안 나오니까, 자, 시장 군수 아니면 구청장이란 얘기죠. 그러면 자, 세종시 제주도 빼면 경기도 부천시에서 건물 짓는다. 그럼 허가권자 누구란 얘기예요? 부천 도지사 없잖아요. 그러죠? 강원도 속초시에서 건물 짓는다. 그럼 누가 허가해요? 속초시장. 강원도 영월군, 영월군에서 건물 짓는다. 그럼 영월 군수가 허가라는. 그러니까 이제 어 특별시 광역시 외에서는 시장 군수, 특별시 광역시에서는 구청장이에요. 그러면 특별시하고 광역시에서는 구를 둔단 말이에요. 구. 그러죠? 서울특별시 양천구, 광역시 인천광역시 남동구, 연수구 이렇게. 그럼 특별시 광역시에서는 해당 구청장이 허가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야들이 허가하는 거 아니요. 원칙으로 시군구. 그런데 예외. 특별시장, 광역시장. 그러죠? 아하, 예외가 있네요. 그러면 특별시장하고 광역시장도 허가 권한이 있다는 얘기예요. 원칙이 아니지만. 자, 밑에 박스 보면 특별시 광역시에서 다음에 해당하는 건축물 해놓고 기역 줄치는 거예요. 몇 층 이상? 이십일 층 이상 건축물, 니은이 연면적 합계 십만 이상 건축물 지을 때는 이라고. 특별시 광역시 안에서 몇 층 이상 지을 때 또는 연면적 합계 십만 이상을 지을 때는 구청장한테 가는 게 아니고 특별시 광역시에 바로 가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그 지금 현재 시끄러운 게 바로 이것 중에 하나예요. 서울특별시 송파구 잠실동에다가 백오 층짜리 건물을 지었잖아요. 지금 백오 층 맞죠? 백오 층짜리 건물 짓는다. 그럼 야는 송파구청장이 허가하는 게 아니란 얘기잖아. 서울시장이 허가하는 거야. 이십일 층 넘어가니까. 그러죠?